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악하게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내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나의 죄악에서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누가 반석이냐.
아멘. 오늘 말씀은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의 전생에 걸쳐서, 다윗의 온 인생을 걸쳐서 구원자가 되어 주셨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생명이 오가는 전장터에서도 다윗의 목숨을 건지시고 또 숨을 조이듯 다윗을 압박해오는 사울의 위협과 또 그 모든 위협 속에서도, 그 환난 속에서도 다윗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또 구원을 하실 뿐만 아니라 어, 구원을 하실 때에도 땅과 산을 흔드시고 하늘을 움직이시며 빽빽한 구름과 우레와 번개와 또 놀라운 그 번개가 나타난 놀라운 권능과 능력으로 다윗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루살이 같이 미약하고 보잘것없었던 소년 목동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으로까지 놀랍게 세우시고 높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이 다윗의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자 동시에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확실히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모든 곤경에서, 모든 어려움에서 어, 놀라운 권능과 능력으로 건져 주시고 넓고 아름다운 곳으로 우리를 이끄실 그분을, 어, 그 구원의 하나님을 생각하며, 어, 날마다 그 구원의 기쁨을 맛보고 누리며 살 수 있기를, 어, 진심으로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같은 시편 십팔 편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로 어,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러한, 어, 구원의 하나님을, 어, 경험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며 살 수 있었을까? 하는 것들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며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참, 어, 우리가 알 때에 우리도 다윗이 그 땅에서 누렸던 그 풍성함의 비밀을 우리도 보고 깨달음으로써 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예수님을 믿고, 어, 이렇게 힘들게, 어, 사는 것이, 어, 신앙생활이 아니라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고 누리며 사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인 줄 믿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런 구원의 기쁨을 다윗처럼 맛보며 누릴 수 있을까요? 첫째는 다윗이, 어, 그런 풍성한 구원의 기쁨을 맛보고, 어, 살 수 있었던 것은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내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예, 방금 읽으신 구절을 들어 보면 여기 이십일 절을 보시면 이십일 절에는 다윗이, 어, 그 여호와의, 여호와를 떠나서 악한 길로 가지 않고 여호와의 도를 지켰다, 여호와의 말씀을 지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악한 길, 세상의 악한 길, 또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을 따라가지 않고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삶을 살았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어, 이십 절에 보면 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아까 읽었던 그 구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라고 해서 자신이 의롭게 살려고 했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윗은, 어, 그, 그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하나님의 여호와의 도를 따라, 어, 의, 의롭게, 어, 의를, 어, 여호와의 도를 따라 의롭게 살고자 했던 삶이다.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요약, 그의 인생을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오늘로 표현을 치자, 치자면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려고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려고 했느냐 하면 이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또한 나는 그의, 그의 왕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다고 다윗은 고백을 하는데, 이 고백 속에 보면 그 하나님 앞에 그가 완전하기 위하여 어, 이렇게 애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 완전한, 완전한, 온전한 상태에 도달하기 위해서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기에 힘을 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윗의 삶에는 이렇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많은 죄악들과 실패들이 있었죠. 어, 대표적인 사건들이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어, 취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또 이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 아, 가장 심각한 전장터로 몰아서 죽게 만든 것도 있지요. 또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강성하여졌음을 망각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자신의 무슨 군사력으로 강해진 것처럼 말년에는 인구조사를 군, 군, 인구조사를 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기도 하는 그런 교만의 실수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다윗의 생애가 문제도 많고 또 어, 잘못도 많고 죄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그런 잘못들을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실 때에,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그의 잘못을 깨우쳐 주실 때에 그 죄를 깨닫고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를 이렇게 철저하게 받아들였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런 어, 다윗의 모습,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애쓰는 태도, 잘못을 범했을 때도 주님께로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태도를 하나님은 의롭게 여겨주시고 또 그의 생애에 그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맛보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맛보는 어, 경험하는 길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삽니다. 하지만 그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는 것은 별개의 문제인데, 구원의 은혜의 풍성함을 맛보는 길은 바로 어, 이 다윗이 보여주는 것처럼 여호와의 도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고자 하는 어떤 그런 태도가 있을 때에 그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 때 이런 구원의 풍성함을 맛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려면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늘 들어야 되겠고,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해주실 때에 그 죄악이 내가 갖고 있는 죄에 대해서 연연해 하지 않고 네가 아내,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것은 죄다, 우리아를 죽게 한 것은 죄다 할 때 침상이 섞도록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면서 회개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죄악을 주님께서 지적해 주실 때, 깨닫게 해 주실 때 그 죄의 달콤함을 연연해 하지 않고 과감하게 그 죄를, 그 죄와 악한 행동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부당하게 남의 것을 탐내거나 또 누구를 아주 이렇게 지독하게 미워하고 있거나 또는 그런 죄들에 대해서 또 아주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거짓을 행하고 있거나 이럴 때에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실 때 단호하게 끊어내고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으리라 하면서 주님께 돌아와 의로운 삶을 살고자 애를 쓸 때에 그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 들을 때에 귀만 즐겁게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자신을 쳐서 죄를 멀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죄를, 죄를 죄로 여길 줄 알고 죄를 깨달을 때 죄를 버릴 줄 알고 그 죄로부터 성별된 삶을 살고자 애쓸 때에 우리가 구원의 풍성함을 맛볼 수 있다, 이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다윗이 그의 생애 속에서 풍성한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맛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신뢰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요즘 세상을 볼 때에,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볼 때 악인들이 번영을 누리고 있는 것 같고 의인이 고통을 당하는 것 같은 이 불공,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세상이 이 요즘 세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의롭게 살았는데, 살고 있는데 어, 나는 갈수록 어, 이 참 힘들어지고, 반면에 어, 하나님 말씀하고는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은 잘하고 잘되고 번영하고 또 이렇게 흥왕하는 것들을 볼 때에 참 우리도 그러면 저 사람들의 길과 같이 어, 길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흔들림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적당하게 세상하고 타협하고 살아야 되겠다. 거짓말도 하고 또 남들을 속이기도 하고 손해를 끼치기도 하고 이러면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요. 이유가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고 공평하게 보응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우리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자비로운 자에게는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여기에 보면 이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하시느냐면은 하나님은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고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신다 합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사는 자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게 하시고 또, 어, 교만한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이렇게 낮추시는 것을, 어, 어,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고 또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시는, 어, 그래, 그야말로 하나님이 그 사람에 따라서 깨끗한 사람에게는 깨끗하심으로 또 교만, 어, 사악한 자에게는 거스르심으로 이렇게, 어, 그 사람의 상황에 맞추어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반응하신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곤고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들은 낮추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닌 게 아니라 다윗의 생애 속에서도 하나님 이렇게 행하셨지요. 하나님을 대적하며 온갖 악한 말을 내뱉던 골리앗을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교만한 자지 않습니까? 악한 자지 않습니까? 그런 교만하고 악한 골리앗을 다윗의 물맷돌로 꺾게 하시지요. 어, 낮추신 것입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보란 듯이 자빠져서 이렇게 일어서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또, 어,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힘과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 했던 사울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 그 죄악 가운데 스스로 약해져서 계속 그 다윗만 죽이려고 골몰하다 보니 나라의 그 기반이 흔들려 있는 상태가 되어서 그 블레셋이 침공했을 때 감당을 못하고 나중에는 길보아산 전투에서 자신의 세 아들과 함께, 어, 비참하게 죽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하나님의 일하심을 대적하는 자에게, 그런 교만한 자에게, 그런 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그의 인생이 그 역행되게 이렇게, 어, 잘 되지 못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 하나님이 다윗의 생애 가운데서 역사하셨던 이 하나님의 공의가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하나님 지금도 동일하게 악은 악으로 보응하시고 선에는 선으로 이렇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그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거스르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들에게 주께서 그의 인생을 거스르시고 또 악한 일을 서슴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보응하신다 하는 이 사실을 온전히 신뢰할 때에 어, 다윗의 인생의 그 풍성함을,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았고 또 우리 또한 그렇게 풍성함을 맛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의롭게 살고 또, 어, 의롭게 또 믿음으로 살 때에, 어, 세상에서 손해를 보고 또 따돌림을 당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 억울하게 누가 우리 차를 박아도 이렇게 성질 내어서 반응하지 못하는 것 같고 남에게 참 이런, 어, 이렇게 이 손해 볼 때가 많습니다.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보는 것 같이 보이는 순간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런 우리를 믿음으로 사는 우리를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의롭게 살고자 하는 우리를 하나님 따돌림 당하고 손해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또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은혜로 이렇게 갚아주실 것임을 믿고 신뢰함으로 담대하게 끝까지, 어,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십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십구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담을 뛰어넘나이다.
여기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 주를 의뢰함으로 적군을 향해 달리고, 적이 앞에 있으면 두렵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군을 의뢰, 적군을 무서워하지 않고 주를 의뢰함으로 앞을 향해 달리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렇게 다윗이 살 때에 하나님께서 이십팔 절처럼 이렇게 해주셨죠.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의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애에 그 어둠을 밝히시는 등불을 켜시고 또 여호와께서 그의 어둠을 밝히셨던 것처럼 밝히셨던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이런 하나님의 이런 그 개입하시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 놀라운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고 누리며 살 수 있었을까요? 어, 오늘 두 가지 보았습니다. 첫째는 다윗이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았습니다. 의롭게 살, 살, 살았을 때에 하나님 그의 인생에 어, 죄를 멀리하고 의롭게 사는 그의 인생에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맛보게 하셨죠. 두 번째로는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난관들을 믿음으로 돌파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구원의 풍성함을 맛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를 멀리하고 죄를 어, 하나님 앞에서 멀리하고 죄를 따라 살지 않고 성별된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래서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 놀라운 우리를 환난에서 건지시고 놀라운 권능과 능력으로 구원하시고 우리를 넓은 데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맛보기 위하여 우리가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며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